오늘 우리의 삶 속 깊이 자리한 물질과 풍요, 그리고 신앙의 관계에 대해 함께 탐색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유하고 풍족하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아니면 가난과 고난 속에서 더욱 영적으로 성숙하기를 바라실까요? 성경은 이에 대해 무엇이라 말하고 있을까요? 이 심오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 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말씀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은 그 자체로 가장 큰 축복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계속해서 이 영적인 여정에 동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번영을 향한 하나님의 법칙, 그 첫 번째 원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주는 자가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성경이 증언하는 영적인 법칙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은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이 말씀을 함께 마음속으로 따라 읽어보시겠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내어줄 때 네 가지 방법으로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고, 그리고 마침내 넘치도록 말입니다. 이것은 마치 곡식을 그릇에 담을 때 빈틈없이 꾹꾹 눌러 담고도 모자라 위로 수북이 쌓아주는 넉넉한 인심과도 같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소중히 여기는 정의의 문화, 그 이상으로 풍성한 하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러 나갔을 때 어떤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맺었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100배의 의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100배의 결실은 단순히 100%, 즉 2배의 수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무려 1만%의 증가, 상상을 초월하는 번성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작은 헌신과 나눔이 1만%의 영적, 물질적 축복으로 돌아오는 삶을 상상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는 시간, 예를 들어 헌금 시간은 단순한 의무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미래를 번영으로 이끌지 아니면 운에 맡길지를 결정하는 선택의 순간입니다. 결정은 우리의 몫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법칙을 결코 어기지 않으십니다. 그 법칙이란 우리가 먼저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몇 배로 불려 되돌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것도 드리지 않았는데 먼저 주신다면 그것은 당신 스스로 세우신 법칙을 깨뜨리는 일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드릴 때 무엇을 기대해야 할까요? 당연히 풍성한 수확을 기대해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여기서 그것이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비옥한 토양에 심는 씨앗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심는 때와 거두는 때라는 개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과 씨앗을 심으면 사과를 얻고 복숭아 씨앗을 심으면 복숭아를 얻습니다. 마찬가지로 재정의 씨앗을 심으면 재정적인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이 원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됩니다. 생명을 원한다면 생명을 나누어 주십시오. 사랑을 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을 베푸십시오. 은혜를 원한다면 다른 이들에게 먼저 은혜를 보이십시오. 친구를 원한다면 먼저 다가가 따뜻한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농부가 인색하게 씨앗을 뿌리면 거두는 것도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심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거둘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경제학은 명확합니다. 0 곱하기 0은 0뿐입니다. 이제 이 나눔의 원리가 얼마나 초자연적이고 영적인 힘을 갖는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청천벽력 같은 명령을 내리십니다. 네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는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무너지는 끔찍하고 충격적인 명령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적인 순종 위에서 움직입니다. 신명기 28장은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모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순종은 천국의 문을 여는 황금 열쇠와 같습니다. 반대로 불순종은 저주를 불러옵니다. 순종과 축복, 그리고 불순종과 심판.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두 가지 경제 원리입니다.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불평 한마디 없이 즉각적으로 그리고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그와 이삭은 3일 길을 걸어 특별한 산에 도착했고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아들 이삭을 손발을 묶어 제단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시간을 수천 년 앞으로 돌려봅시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특별한 산, 그 장소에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로마 병사들의 손에 의해 그 아들이 십자가에 묶이고 손과 발에 못 박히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3일째 되는 날 그 아들은 죽음과 지옥과 무덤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 우리의 치유, 우리의 번영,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위한 희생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희생에 우리 모두 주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성경이 죽은 자와 같았다고 표현할 만큼 육체적으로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었던 아브라함은 유일한 아들 이삭을 기꺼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기독교인, 유대인, 그리고 그들의 영적 뿌리가 아브라함에게 닿아 있는 아랍인들까지 수십억에 이르는 믿음의 후손들이 바로 아브라함 한 사람의 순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증식 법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늘의 별들은 영적인 자손, 즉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별이 빛을 내듯 교회는 세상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별들이 밤하늘을 다스리듯 교회는 영적인 영역에서 다스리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바닷가의 모래는 육적인 자손, 즉 유대민족을 상징합니다.
별과 모래는 서로 다르며 결코 하나가 다른 하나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필요를 채우기 전에 먼저 씨앗을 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심는 시간이 없다면 거두는 시간도 없습니다. 헌금 바구니가 당신 앞으로 다가올 때 그것은 바로 결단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번영을 위한 기회의 시간입니다. 언젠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 드린 것뿐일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서 눈을 감을 때 이 세상의 억만장자들이 남기고 가는 재산은 얼마일까요? 전부입니다. 그들이 가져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투자자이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 두라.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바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투자했던 모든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눌리고 흔들리고 넘치도록 채워져 있는 영원한 보물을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아무것도 심지 않으면 아무것도 거두지 못합니다. 인색하게 심으면 인색하게 거둡니다. 풍성하게 심으면 풍성하게 거둡니다. 번영은 당신의 선택이며 당신은 하나님께 드릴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조급함은 당신의 수확을 망칠 수 있습니다. 주일 아침에 헌금을 드리고 월요일 아침에 보너스를 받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농부가 봄에 씨앗을 심고 가을에 수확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저는 너무 뒤처져서 절대 따라잡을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틀린 생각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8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을 냉장고에 붙여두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기쁘게 나누어 줄 수 있을 만큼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빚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살 때 스스로에게 항상 물어보십시오. 이것이 정말로 나에게 필요한가? 신용카드로 물건을 사는 순간 당신은 더 깊은 빚의 수렁으로 빠져듭니다.
잠언 22장 7절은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고 경고합니다. 빚은 당신의 결혼 생활에 스트레스를 주고 자녀들의 삶에 불안을 야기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필요 없어라고 말할 용기가 없었기 때문에 벌어지는 비극입니다. 네 번째 원칙은 당신이 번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고백하기 전까지는 결코 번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받기 위해서는 먼저 믿어야 합니다. 신명기 8장 18절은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고 말합니다. 요한 3서 1장 2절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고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심히 부유했고 솔로몬은 성전을 짓는데 수십억 달러의 비용이 들 정도로 부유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은 가난했으니 나도 가난한 것이 예수님을 닮는 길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가난이 영성이라는 잘못된 가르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정 상태를 살펴볼까요? 그가 태어나셨을 때 동방의 왕들이 수백 킬로미터를 여행해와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그 황금은 예수님의 33년 사역 동안 사용하기에 충분한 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12제자 중 한 명을 회계 담당으로 두어 돈궤를 맡기셨습니다. 작은 주머니가 아니라 궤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모두 수용할 만큼 큰 집을 가지고 계셨고 로마 군인들이 탐내어 제비를 뽑을 만큼 귀한 이음새 없이 통으로 짠 최고급 옷을 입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당신이 상상하고 구하는 모든 것보다 더욱 풍성하게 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당신이 파지 않은 우물을, 심지 않은 포도원을, 짓지 않은 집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예상치 못한 승진과 상상도 못했던 매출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의 삶의 모든 멍에를 끊어버리는 능력을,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부를 소유하고 통제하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면 내 주머니에 있는 돈 또한 모두 그분의 것입니다. 주인으로서 하나님은 권리를 가지시며 청지기로서 우리는 책임을 가집니다. 하나님은 내 지갑에 있는 돈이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나는 그분의 풍성함에 참여할 자격을 얻기 위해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지출 결정은 영적인 결정이며 당신의 가계부는 당신과 그리스도와의 영적인 동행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일자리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일할 능력이 있으면서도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무한한 번영을 위한 최종 원칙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 8절은 묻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하나님은 그들이 십일조와 헌물에서 도둑질했기에 저주 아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일조란 당신 수입의 10분의 1입니다. 이것은 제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왜 십일조를 드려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축복을, 불순종은 저주를 가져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당신의 삶을 공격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대신하여 싸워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넷째, 십일조는 하나님의 나라 사역을 위한 자금을 마련하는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축복받은 90%로 사는 것이 저주받은 100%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낫기 때문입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영적인 진리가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들이 주님을 시험하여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누릴 자격을 얻고 번영하게 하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고 당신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당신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당신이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을 주님께서 인도하시어 승리에서 승리로 나아가게 하소서. 당신의 입에 의로운 말을 주시고 당신의 삶 속에서 그분의 뜻을 이루기에 충분한 은혜를 매일 부어주시옵소서. 굽은 길을 곧게 펴시고 당신의 모든 대적을 흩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바로 그분이 당신의 하늘 아버지가 되심을 믿으십시오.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옵나이다.